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인 어디 가시고?
저 mid 가요, mid.
Mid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싫어요. 제가 갈 거예요.
아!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분은 무시하시면 돼요. 알겠죠?
네.
다들 라인 어디 가세요?
저 mid 가요.
아, 제가 mid고요.
아!
<laughs> 저분 무시하셔야 돼요, 진짜로. <laughs> 아, 일단 끼성님 포지션 선택 좀.
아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자, let's get it!
Let's get it!
<laughs>
아, 그만해요.
진짜 모르겠다.
죽겠네.
텐션이 저래.
님들아, 제가 친구가 없어요.
예.
그럴 것
같아요.
<laughs>
있을 것 같아.
우리 친구 할까요?
아니요.
제가 사실 그랜드마스터예요, 그랜드마스터.
네, 오피처 지지 들어갑니다.
엥.
와, 님들아, 진짜 개소름인데?
그런 줄 알았어, 다.
아니, 백케이님 진짜 그만데? 잠깐만.
어? 누가?
와, 니마 미쳤는데요? 와, 그마 미쳤다. 심지어 이번 시즌이에요, 솔로.
그랜드마스터 파워!
잠깐 또 내릴게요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, 안 할게요.
알겠어요.
아, 스마에 원래 다 정신병 걸렸나?
와, 근데 그마 미쳤다.
봐야 알지 뭐.
아, 그지, 봐야지. 뭐, 무빙은 또 다르겠지, 그만 무빙.
처음 하는데요?
<laughs>
아, 뭔 스킨이에요?
Q 평타 Q 평타
뭐야.
귀여워.
<laughs> 진짜 미친놈 같아.
Q Q Q Q Q Q 평타 이거 평타 평타.
제가 또라이 아니야, 진짜로. <laughs> 아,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, 이마. 어떻게 그마가, 야, 잘하네.
이 솔킬 그랜드마스터 파워.
아, 진짜 미친놈이네.
아, 웃기다.
탁가는 중.
아, 진짜.
그랜드마스터 파워.
저게 진짜.
오, 라이트.
와,
야, 죽어? 아, 씨.
아, 카르마 개 못하네.
<laughs>
개꿀.
이렇게 셌었나?
솔로컨 왜 이렇게 아파요, 근데 진짜?
잡았다용, 잡았다용. 큐! 아! 킬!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게이다.
아!
게이다.
쟤 막 BJ 같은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겠네.
내가 씨발 정상인이면 저렇게 목상하면서 저러고 못한다 저거.
근데 진짜, 최근 전적 보고 있는데 이 사람 진짜 잘한다.
그러니까 막 BJ 같은 거 아니야?
저 BJ 할 거예요.
기대 하면 잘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진짜 잘할 것 같아요, 근데.
제리 가요, 제리 가고 있어요, 제리.
이.
안 돼! 아!
야! 야, 나 뭐야!
아무무!
야!
극혐이다, 진짜, 강준. 아, 진짜 못하네.
야! 나 뭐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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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방장님, 다음 판 아무 강퇴예요.
제가 방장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베이, 베이. 오, 야! 야! 야, 야, 살려줘, 살려줘.
저 가고 있다요, 가고 있다요, 가고 있다요, 가고 있다요.
아, 씨발, 살릴라다 나도 뒤지네.
그랜드마스터 파워!
안 돼, 씨발.
그랜드마스터 파워! 아! 죄송합니다. 그랜드마스터 파워!
와,
안 돼!
그만 포고 아닌데?
그랜드마스터 파워! 그랜드마스터 pentakill!
야, 펜타킬이다, 펜타킬이다.
그랜드마스터 파워! 그랜드마스터 파워! 그랜드마스터 파워! 그랜드마스터 pentakill!
와, 미쳤다.
오! 그랜드마스터!
아, 펜타 뺏었어야 되는데, 아.
와.
그랜드마스터 파워! 꿍! 그랜드마스터 Q Q Q Q Q!
아, 잠깐만, 뒤에, 뒤에.
아! 그랜드마스터! 그랜드마스터 파워! 그랜드마스터 평!
와, 너 다 들어갔어.
평! 아!
<laughs>
그랜드마스터 Q!
<laughs> 아.
아,
진짜 귓구멍 찢어지겠다, 와.
아니, 혼자 살아요.
아, 너무 웃기잖아.
와, 17kill death.
와, 미쳤다. 진짜요?
그랜드마스터 E!
달려!
그랜드마스터 Q! Q! E! 아! 살려줘! 아!
좋았다!
<laughs>
개웃기네.
GG!
아, 버스 제대로 탔네. 아.
<clears throat> 님들아. <laughs> 아, 제가 유튜브를 하거든요.
어, 뭐야?
<laughs>
어차피 너무 잘하더라. <laughs> 아니, 너무 잘하잖아.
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,
아니, 그냥 욕하는 걸 잘라주세요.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근데 욕하는 게 없어가지고, 욕했어요? 기억 안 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장난스레 욕한 거 그런 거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예.
백근이.
전 이만 나올게요.
아, 나하지 말고 한 번만 더.
아, 나가야 돼요. 저, 뭐 하러 가야 돼요. 예.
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재밌었어요.
네.
네.